제가 얼마 전에 쇼츠로 올려드렸어요. 초밥에는 유통기한이 있다 라고 쇼츠를 올려드렸었는데 그래도 아빠들의 로망은 어쩔 수 없는 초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밥 차량 3천만 원 중반대에 가지고 가신다면 어떠실까요? 9인승 아니고 2열에 앉는 아이들이 정말 편할 수 있는 7인승 모델 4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카니발 4세대 가솔린 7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하이리무진이 뭐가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2열에 앉는 순간 그 생각이 조금 달라지실 거예요. 2열에 9인승, 9인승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근데 하이리무진은 7인승으로 탑승을 해보셔야 된다. 그 이유가 뭐냐? 2열 시트에 앉으면은 정말 극락이거든요. 이 시트 포지션도 계속 움직일 수가 있고 위쪽에 TV가 있는데 TV에 맞춰서 누워서 볼 수 있게 눕힐 수도 있고 정말 이 자세 자체가 정말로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우리 엄마 아빠들을 위한 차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을 정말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1년 3월 등록한 차량으로 키로수가 약 11만 2천 킬로입니다. 3,499만 원에 준비했어요. 야, 3,499만 원? 10만이 넘었어도 조금 싼 거 같은데 그럼 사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부 한 판도 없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에요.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때려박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래쪽에 이게 라이트 안개등이 들어올 거면은 원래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방향지시등이 어디서 나오냐? 이쪽 데이라이트에서 나오겠죠. 그리고 전면부에 이 큰 차에 around view 없으면 안 됩니다 라고 늘상 말씀드리는데 around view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전방 감지기의 아래쪽에 레이더판까지 반자율주행, 즉 드라이브와이즈 옵션까지 추가가 돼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부 보여드리면은 외판부 전면부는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한 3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사이드 미러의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 외판 상태 깔끔한데 우리 애기들이 이 높은 차에 탈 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아빠 이거 불편해요 라는 말 안 나오게끔 이런 사이드 스텝도 있다고요. 제가 90kg가 넘어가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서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으니까 걱정 없이 타셔도 되고요. auto sliding door 잘 열리는 거 확인되었고, 여기 살짝만 보여주세요. 시트 굉장히 편해 보이죠? 이미 살짝 위로 올려놨거든요. 제가 잠깐 누워 있었습니다. 누워 있었는데 이게 reclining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정말 편안하고 성인이 편한데 애들은 얼마나 더 편할 거야. 아래쪽에서 이렇게 발판까지 올라와서 누우면은 극락입니다. 극락. 뒷 휀다 부분 여기에 살짝의 dent 있는데 이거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판부는 기스 없이 깔끔하고 여기에 살짝 아니네, 오염이었네. 손으로 바로 지워지네요. 뒷타이어 tread 동일하게 한 30%가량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썬팅지가 반사 필름이 들어가 있어요. 반사 필름 들어가 있어서 제 얼굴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카니발을 가지고 오면서 이 전동 트렁크가 없다는 게 정말 아쉬웠잖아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서 트렁크가 엄청 넓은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3열이 펴져 있어도 안쪽으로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을 펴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옆에 보시면은 안쪽으로 넣어놨잖아요. 이렇게 되면 트렁크가 얼마나 크게요.
원래 9인승은 그럼 여기에 접혀갖고 못 썼었잖아요.
네, 여기에 시트 하나가 더 있잖아요.
네.
그래서 트렁크가 좁았는데, 굉장히 좁았는데 7인승은 여기에 시트가 없잖아. 아래쪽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얘도 지금 여기 넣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엄청 넓죠? 팰리세이드가 트렁크가 굉장히 넓잖아요. 팰리세이드 이렇게 와가지고 빰 따고 때릴 만큼 트렁크가 넓어지는 거죠. 이런 큰 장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넓죠? 성인 남자가 이렇게 해서 뒤로 누워도 저기에 머리 안 닿을걸? 내가 180인데?
진짜 아빠들이 7인승 타는 이유가 있어. 9인승 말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나는 애 둘 낳으면 무조건 7인승이야.
그리고 이 4세대 7인승부터는 3열에 ISOFIX 들어가거든요.
그쵸. 3열에도 카시트를 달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7인승 굳이 9인승으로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카니발인데 외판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캐릭터 라인에 이 정도의 dent 정도? 그리고 이쪽도 auto sliding door 한번 확인해 보셔야죠. auto sliding door 잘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여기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주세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죠. 근데 하이리무진은 또 위쪽이 대박이잖아요. 위에 무드등과 실내등 보이세요? 굉장히 깔끔하고 TV도 있어요. 애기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 저기에 핸드폰이 미러링이 가능해요. 그래갖고 저기에다가 아기 상어나 아니면은 친구들이 타면은 유튜브 틀어놓고 노래 틀어놓고 이러고 피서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정도면은 가오다시 최고죠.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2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좋은 점, 컵 홀더가 있는데 컵 홀더에도 냉온 컵 홀더가 들어가요. 아까 전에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안쪽으로 차가워지고 뜨거워지고 완벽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좋은 상태고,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시트 컨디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스피커도 크레 사운드 들어갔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메모리 시트에 ambient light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많은 옵션이 있으니까 탑승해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홀드 버튼 있으니까 당연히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제 눈앞에는 11만 2382km가량 탄 차량입니다. RPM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은 지금 공기압 경고등 하나 올라와 있는데 당연히 출고하실 때 저희가 공기압 맞춰드릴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위쪽에 살짝의 사용감은 있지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핸즈프리, 볼륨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에 여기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까지 포함이고요. 위쪽부터 실내 등 잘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에 보이세요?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 있어서 여기에 블랙박스가 따로 안 달려 있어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카드, 그리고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아래쪽에 12.3인치 내비게이션과 12.3인치 전자계기판이 커브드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폰 프로젝션 이런 건 당연하고요. 여기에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빌트인 캠도 있는 모습 이렇게 사용할 수 있, 이렇게 써져 있네요. 네, 그리고 뭐 이거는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rack 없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info거든요. 기아에서 나오는 info 중에 이 12.3인치 들어갔을 때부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래쪽에 크롬 몰딩이 이렇게 이쁘게 돼 있어요. 정말 이쁘다. 근데 끝쪽에 도어 쪽 보시면은 ambient까지 살짝 무늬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이어진 느낌으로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비상등은 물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라디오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네, 라디오 잘 잡히는 모습. 아래쪽으로 풀 오토 공조기 이미 더워서 에어컨 키고 있었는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냉매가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차가운 바람 잘 나오고 있어요. 아래쪽에 카니발에서 정말 안 들어가는 옵션이 단 한 개 있어요. 그 한 개가 뭐냐? 이거예요. 무선 충전 패드. 정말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하이리무진이잖아요. 옵션에서는 걱정할 게 없다고요. 하이리무진의 무선 충전 패드, 고속 충전 USB, USB 단자까지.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다이얼식 기어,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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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단. 네, 이렇게 다이얼식 기어 잘 작동하는 모습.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냉온 컵 홀더입니다. 여기에다 손 이렇게 넣어보면은 진짜 차가워요. 이게 제가 봤는데 물 넣어놓고 좀 얼음 있는 물 넣어놓잖아요. 그럼 살얼음까지 낀대요. 이게 정말 차갑습니다. 근데 진짜 더운 날 여기다 켜놓고 이렇게 손 넣어놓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근데 아까 전에 상해 팀장님도 이렇게 손 넣었는데 와, 진짜 차가워지긴 한다 이러더라고요. 정말 차갑습니다.
정말 차갑고 아래쪽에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가능한 모습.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후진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에요. 하이리무진. 지금 카니발이 노블레스 등급만 돼도 2700, 2800에도 판매가 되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하이리무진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감성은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우리 아빠 최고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만큼의 그 감성이 있거든요. 심지어 애가 없는 저도 카니발 하이리무진 제가 애 둘 낳으면은 무조건 탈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은 정말 개꿀이거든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솔린 7인승의 시그니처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3,499만 원이라고 하면은 와, 작년 대비해서 얼마나 떨어진지 모르겠어요. 정말 가격이 좋아졌다. 이제는 딱 구매 시기다. 근데 저희는 또 최저가로 갖고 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원 굳을지도?